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여러분들께 좀 엽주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일단 프리 에이전트 이거는 다음 주 수요일이면 끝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 문득 드는 생각이, 지금 뭐 박지성 선수를 바꿔달라는 이야기도 있고, 현재 뭐 약발사여서 이제 좀 제대로 된 박지성 선수를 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지금 제 박지성 선수를 보시면은 121짜리거든요. 지금 121에다가 6진화, 강화 10, 각성 12입니다. 이거를 계산해서 볼게요. 한번 121에다가 강화, 일단 이거 6진화, 강화 10, 12 각성이면은 35,550 AP가 됩니다. 이거면은 제일 높은 등급의 팩을 깔 수가 있어요. 제일 높은 게 33,000원이거든요. 이거 33,000인데 이거를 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아니어도 2만으로 700억에서 9천억을 얻을 수가 있는데, 차라리 이 에이전트를 사용해가지고 여기 있는 팩을 얻는 게 더 나을까라고 생각이 지금 들긴 하거든요. 근데 저의 뭐 섣부른 판단으로 괜히 또 해봤자 손해를 볼 것 같아서 일단 여러분들께 여쭤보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33,000. 근데 이게 너무 도박인 게, 물론 몇 천억짜리도 있어요. 근데 310억짜리 있고요, 730억짜리 있고요. 이런 식으로 현재 있어가지고 잘 뜨면 진짜 초대박인데 못 뜨면은 최악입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상태입니다. 레반 뜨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냥. <laughs> 6천억, 레이카르트, 토레스, 칸토나 진짜 망하는 거고, 야신 400억이구나. 현재 이런 식으로 나와있고, 여기 선수 말고 더 있겠죠? 훨씬 많이 있을 텐데 지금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200억 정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지놀라 4천억, 앙리 7천억, 굴리트 6천억, 크루이프 8천억, 호나우두, 와, 진짜 당연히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호나우두 뜨면은 와, 이거 진짜 너무 김칫국인가 이거? 어쨌든 뭐 여러분들 의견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